Ajou University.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에는 데이터 analytics 기법 중에서 분할 정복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분할 정복에 해당되는 분류 기법 중에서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기반 분류 기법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둘 다 이제 분류 기법에 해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종속 변수가 이제 수치형이 아니라 명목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집단에 속하는지를 예측해낼 수 있는 모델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기반 분류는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모두 이제 분류기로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종속 변수가 어떤 집단에 속하는지, 데이터가 어떤 집단에 속하는지를 예측해내고자 하는 게 이제 주요 목적이 되는 거고요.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기법의 이제 기본적인 특징은 굉장히 선택 과정이 그때그때 이렇게 단계마다 단순한 선택 과정을 거쳐서 yes, no라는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분기되는 방식을 통해서 이제 집단을 이제 쪼개게 되고요. 그렇게 계속 쪼개 나가면서 이제 복잡한 트리 모양의 형태가 만들어지면 이제 의사결정 트리가 되는 거고, 아니면 규칙 기반 분류는 이제 그 규칙을 몇 개를 조합해서 이제 규칙을 만듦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의 집단을 분류를 해내고, 그럼 나머지 집단에 대해서는 또 다시 여러 가지 규칙들을 중첩을 시켜가지고 다시 또 분류를 해내고, 남아있는 집단에 대해서 또 남아있는 집단들을 규칙을 통해서 분류를 해내는 그런 방식을 따르고 있고요. 이 두 방식 모두 복잡한 통계 지식이 크게 없어도, 물론 그 트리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나 규칙을 정의해 나가는 과정에서는 이제 수리적인 부분이 필요하지만, 실제로 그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나온 아웃풋에 정리된 의사결정 트리나 규칙을 보고 그거를 이해하는 것 자체는 단순한 논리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웃풋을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분석 결과를 만약에 다른 조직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보고를 해야 된다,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유용한 기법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모두 전체적으로 최적화를 하기보다는 그때그때의 분기 아니면 그때그때의 규칙을 최적화하는 거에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분 최적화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을 greedy하다고 분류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다음에 이런 방법 같은 것들을 쓰는 대표적인 알고리즘, 의사결정 트리의 C5.0이나 아니면 분류 규칙의 1R 혹은 리퍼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배워보고 실제로 실습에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데이터는 은행 대출에서 이제 대출이 성공을 할 건지 이제 실패를 할 건지, 지금 실패라는 건 결국 돈을 갚지 못하는 거죠. 예. 독버섯, 식용인지 독버섯인지 먹어도 되는 건지 먹으면 안 되는 건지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분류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의사결정 트리와 규칙 기반 분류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의사결정 트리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출발하는 점부터 시작을 해갖고 지금 뭐 연봉이 5만 달러가 넘냐 안 넘냐 가지고 쪼개지고, 그 이후에는 뭐 그 출근 시간이 1시간이 넘냐 안 넘냐 가지고 또 쪼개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쪼개져 나가면서 집단을 구분해 나가는 게 이제 의사결정 트리의 방식이고요. 규칙은 의사결정 트리와 살짝 다른 부분은 비슷하긴 하지만 살짝 다른 부분은 규칙에 의해서 어떤 집단, 포유류라는 집단을 정의를 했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나머지 집단에 대해서 다시 그것들을 분류할 수 있는 또 다른 규칙을 하나 세우시는 거죠. 그래서 의사결정 트리와 살짝 다른 점이 이렇게 먼저 원하는 집단을 정의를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새롭게 규칙을 정의를 한다는 점이 다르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